에서요. 챕터 2죠. 행정법 파트에서 두 가지 공부한다고 했어요. 행정법의 법원 공부할 거고요. 자, 행정법의 일반 원칙 공부할 거고요. 자, 요 두 파트에서 이제 주로 출제가 되죠. 그러니까 행정법 챕터 2 파트에서 출제를 한다면 이 둘 중에서 한 군데서 출제를 한다는 거예요. 여태까지도 그랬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법원 공부했는데 법원에서 우리가 이제 성문법원과 불문법원 얘기했었고요. 우리나라는 성문법원 중심에다가 불문법원도 2차적 법원, 보충적 법원으로만 인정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그 중에서 특히 제일 마지막에 공부했던 거 조리 공부했어요. 그죠? 최후의 보충적 법원이다 라고 했는데 그것들을 지금부터 공부를 할 겁니다. 그게 저희 교재상으로 보면 59페이지에 제7절이죠. 행정법의 일반 원칙이라고 되어 있죠. 법원에 대한 공부하는 곳이에요. 조리로서 조리, 법원 중에서 조리. 그래서 여러분들 거기 교재에서 그 7절 행정법의 일반 원칙 밑에 미래원칙 들어가기 전에 그 내용을 살짝 한번 들어가는 말로 한번 봐보세요. 동그라미 1번에 있죠. 행정법의 모든 분야에 적용되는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헌법의 기본 원리 또는 법의 일반 원리, 일반 원칙, 조리죠. 여기로부터 도출되는 거다. 그래서 이것은 조리 자체는 불문법원 최후의 보충적 법원이지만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여기서 파생된 이 여러 몇 가지의 일반 원칙들은 헌법이나 또는 일반 다른 법에 의해서 인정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보충적 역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 중요하죠. 헌법 또는 근거가 되는 헌법이나 법률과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따라서 모든 행정은 헌법과 법에 종속됨은 물론이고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도 구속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행정청의 이름으로 어떤 행정작용을 할 때 그것은 우리가 아까도 법치주의에서 법에 근거해서 행정작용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했죠? 그것과 똑같이 지금 우리가 공부할 행정법의 일반 원칙에 따라서 행정작용이 이루어져야 되고, 만일에 여러분들이 행하는 행정작용들이 이 지금부터 우리가 공부하는 행정법의 일반 원칙을 위배하는 행정작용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전부 다 헌법 위반, 위헌이거나 또는 법률에 위반되는 위법한 행정작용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위법한 행정작용이면 이제 그 행정작용은 소송을 통해서 권리구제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행정소송의 대상이 되고, 위법한 행정작용으로 인해서 국민이 누군가가 재산상의 피해를 입었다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또 대상이 되고, 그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그 내용은 이제 우리가 2권에서 공부할 내용이고, 자, 그래서 동그라미 3번이죠. 오늘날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조리법의 내용이다. 그러니까 동네로 보자면 사실은 조리니까 뭐예요? 불문법원이죠. 그러나 오늘날 이런 것들은 성문법원화되는 추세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우리가 보는 일반 원칙은 법전에 법률 조문에 규정이 되어 있던 되어 있지 않든 인정되는 일반 원칙인데, 만일에 이게 법전에 기재가 되지 않는다면 동네는 불문법원 중에서도 제일 마지막에는 최후의 보충적 법원이잖아요. 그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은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효력에 대해서 막 논란이 좀 있으니까 그럴 바에는 깔끔하게 효력을 그냥 인정하자 해서 아예 명문의 법전에다가 규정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실제로 법률 안에다가 우리가 나중에 공부할 뭐 행정절차법이나 그다음에 올해 새로 신설 제정된 행정기본법 같은 법률이잖아. 이 법률에다가 행정법의 일반 원칙을 명문으로 규정을 해놔요. 그러면 불문법원이었던 조리가 어떻게 돼요? 성문법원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날 그런 추세에 있다. 그래서 나중에 그런 법조문 공부할 때 우리가 정리할 거고. 그래서 동그라미 3번이 그 얘기예요. 그래서 조리, 일반 원칙인 조리는 원래 동네는 불문법원인데 이거를 법률의 조문에다가 명시적으로 기재를 하는 순간 성문법원이 된다. 자, 그러면 이런 행정법의 일반 원칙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개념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는 뭐 나중에는 여러분들 이제 깊게 공부할 때는 이것과 관련된 판례 입장을 여러분들이 열심히 보는 거죠. 이제 판례가 비례원칙과 관련해서 어떤 판례들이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성질을 먼저 봐야 됩니다. 비례원칙이 1번 타자로 나오죠. 행정법의 일반 원칙 1번 타자가 비례원칙이에요. 비례원칙. 비례원칙은 뭐냐면 비례관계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와 뭐가 비례원칙이 맞아야 되느냐? 동그라미 1번에 있죠. 의에. 어떤 특정한 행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일정한 수단을 동원함에 있어서는, 자, 이런 행정작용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하고요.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수단 사이에는 비례관계, 균형관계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비례원칙이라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뭐라고 보이면 저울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이거를 이익형량이라고 얘기해요. 이익형량. 이게 뭐냐면 비례원칙은 아주 간단해요. 형량이란 말 자체가 형자가 저울 형자야. 그러니까 형량 그러면 저울질을 해본다는 거거든. 그 뭐와 뭐를 저울질을 해보느냐 이거야. 그래서 저울질을 해봤을 때 비례관계, 균형관계가 맞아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뭐냐면 이게 저울질을 했을 때 행정작용을 통해서 보호하고자 하는, 그죠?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을 거고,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행사되어지는 행정작용의 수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목적과 수단이죠. 목적과 수단이 저울질을 해봤을 때 비례관계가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요만한 목적을 위해서 이만한 수단을 사용하는 거 비례관계가 안 맞잖아요. 그지? 그래서 비례원칙이라는 게 아주 단순한 원칙입니다. 그러면 보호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겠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보다시피 행정작용이라는 건 또다시 행정주체가 일정한 국민, 행정개체에게 행정작용을 행하는 거잖아요. 행정작용. 행정행위를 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일정한 행정행위를 합니다. 예를 들면 일정한 의무를 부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의무 부과. 제가 계속 제일 쉬운 예로 들잖아요. 예를 들면 소방과 관련해서 대표적으로 예를 들 만한 게 뭐가 있냐면 뭐 소방활동 종사명령 같은 거, 법규는 공부하시나요, 여러분들? 소방기본법은 공부하셨어요? 그럼 소방기본법에 보면 여러분들 소방활동 종사명령 같은 거 있잖아. 그지? 화재 현장에 소방대가 출동해서 소방활동을 막 하는데 소방력이 부족해요. 그런데 봤더니 주변에 구경꾼 중에 보면 아주 덩치가 좋은 이런 친구들이 지금 막 구경꾼이 있어. 그러면 일로 와서 좀 도와주세요. 소방활동 종사명령을 할 수 있죠. 소방대장이. 그러면 소방활동 종사명령을 받은 자는 소방대원이 아니지만 소방활동에 종사하여야 할 의무가 발생하잖아요. 이게 다 행정명령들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화재가 발생한 현장에서